안녕. 긍정확언 백오십사 일차고 어, 엄마 오늘 현성이 병원 갔을 때 빨리 찍고 오늘은 즐겁게 현성이와 하루를 보내는 날입니다. 어, 현성이가 어, 집에서 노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작은 게 뭐 하는 것도 좋아해서 엄마는 그거 굉장히 좋다고도 생각하는데 어, 밖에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것을 경험하는 것도 좋기 때문에 오늘도 조금 나가려고 하거든. 어, 그래도 오늘 행복하게 보내자. 어, 오늘 현실을 창, 현실 창조의 비밀인데 어, 엄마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걸 읽은 것 같아서 같이 공유해줄게. 기대심 없는 태도로 삶을 살 수 있을 때 가장 해방된 경험입니다. 원하는 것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대는 두려움을 창조합니다. 어떤 결과에 집착할 때 당신은 특정한 시간에 특정한 방식으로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예상했던 시점이나 방식으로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 결과 공포의 감정이 야기됩니다. 욕망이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에 대한 기대를 갖는 것은 기대가 충족, 충족되지 않을 때 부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어떻게 나타나는지에 대한 기대 없이 의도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두려움, 의심, 걱정은 욕망을 현시하는 과정에서 절대 경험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을 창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집착을 버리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될지 모를 때는 믿어야 합니다. 어, 결과가 어떻게 될지 이미 알고 있으면 희망은 필요하지 않대. 희망은 선을 기대하는 자신감인데 유일하게 필요한 기대는 모든 것이 악이 아닌 선을 위해, 위해 일어나고 있다는 기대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보이든 간에 당신은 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선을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은 선하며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걱정도 기대도 없는 어린아이처럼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매 순간 두려움 없이 기쁨을 가져다주고 자신을 표현하는 일을 합니다. 자신을 완전히 받아들이고 어떤 일이 일어나든 판단 없이 수용합니다. 항상 제공받고 있으며 진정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성취하지 못하게 가로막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믿습니다. 미래를 걱정하지 않으며 지금 순간을 자유롭고 온전히 삽니다. 기대하지 않는 태도로 사세요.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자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음, 어, 바라는 바가 현실화될 것이라고 긴장을 풀고 자신감 있게 기대해야 합니다. 기대하지도 말고 예상되는 결과에 집착하지도 마세요. 어, 엄마가 원하는 미래에 대해서 집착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행복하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어, 선에 대한 기대는 있지만 어떤 결과에 대해 집착하고 이 결과 무조건 돼야 돼. 이때 돼야 돼. 이런 거. 그 있잖아. 이제 물에 빠진 어떤 사람이 하나님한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배를 보내주세요 했는데 배를 안 보내줘서 죽었어. 그래서 천국에 가서 아니 내가 살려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안 살려주실 수가 있어요? 이러니까 나는 너를 위해 뗏목과 살려주기 위해 타이어도 보내고 뗏목도 보냈는데 너는 배만 기다렸기 때문에 살지 못했다라는 말이 어, 방법은 너무 많아. 분명히 어, 잘 될 건데 무조건 잘 되는데 거, 그렇게 잘 되는 데까지 너무 방법이 많은데 너무 한 곳에 한 곳에 집중 집착을 하면 이 다른 게 안 보이는 거야. 분명히 이쪽 길도 있는데 이쪽 길만 보이는 거지. 이 방법밖에 안 보이니까 이 방법 내가 생각한 방법대로 안 돼. 아 뭐야 왜 안 돼? 아 되는 게 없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끝인 거야. 그래서 엄마는 어, 어떻게든 무조건 될 거야. 무조건 될 건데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될지 언제 될지 엄마도 몰라. 근데 무조건 될 거야. 그래서 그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 엄마가 해야 할 일 그때그때 순간의 직관을 따르되 어, 엄마한테 오는 모든 상황을 반응하지 않고 대응할 수 있도록 살아가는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확언 일. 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이. 나는 이 책을 읽고 책에 있는 어, 중요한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서 무조건 내 것으로 체화시켜서 디엔에이에 넣고 이것을 내 몸에서 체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다. 가졌다. 감사합니다. 삼. 그러므로 돈은 저절로 들어온다. 돈은 저절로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사. 나는 어, 매, 매달 이천만 원의 수익이 들어오는, 들어, 들어온다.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사. <clears throat> 십, 어렵지 않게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오. 나는 매일매일 소식한다. 건강하게 먹는다. 운동한다. 어, 그래서 신체적 건강을 유지한다. 육. 그러므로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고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유지한다. 감사합니다. 유지했다. 감사합니다. 칠. 나는 어, 백억 회사 운영할 수 있는 리더십 있는 사람이고 이 책을 통해 리더십을 배우고 어, 영업을 배워서 백억 회사를 운영한다. 일곱 명 직원 운영한다. 감사합니다. 팔. 나는 어, 현성이와 어, 현성이와 늘 즐겁게 살기 위해 어, 영어 공부하고 영어 외국인과 의사소통할 수 있어서 해외에 가서 많은 사람과 어, 비즈니스 얘기하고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 감사합니다. 구. 나는 주식 공부한다. 냉철 공부한다. <clears throat> 경제 흐름 읽는다. 그래서 어, 주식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주식으로 매달 오백만 원씩 슬슬슬슬 들어오는 힘을 갖는다. 감사합니다. 어, 십. 그러므로 모든 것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